<laughs> 아씨 너무 많다.
설정집이잖아.
아는 사람이 줬어.
제 준비 끝나면 말해.
저 준비 끝났어요.
이제는 죽어버린 버추얼 유튜버 일러스트레이터 것도 책도 누가 그 사람이 보내줬고
확인. 그러면,
이런 거 요즘 음악한 곳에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
요런 거 많이 가지고 있어요.
그러면, 출발,
응.
별타.
이번엔 또 어떤 모험이 펼쳐질지.
제 디코방을 테러해놨어요. 그림으로.
그러네.
시즌 목적지 계정 MMXX. MMXX 3개 남았는데 이거 깨면 이제 한 개만 더 깨면 되네.
왜 세 개 남았어요?
MMXX 언제까지예요 기간?
한 9월, 아, 시즌 끝날 때.
이거 시즌 끝날 때까지요.
어. <laughs> 진입할 때까지.
<laughs> 아직도 2개월이나 남은.
우리 팀 세 개
네.
지금 와
남았다고? 왜요?
네. 저 3개 남았어요.
왜, 왜요?
저 7개 남았어요. 귀찮아.
뭐나,
25개 했으니까 3개 남은 거죠.
왜 세 개밖에, 왜 세 개 남았지?
25개 했으니까. 끄덕.
비밀 업적은 뭐예요?
아직 안 나온.
이거는 하나는 그 뭐였냐, 매주마다 진행되는 2호에서 진행하는 그거 있잖아요. 신호간섭. 그거 엔딩이고 하나는 아니지.
응.
그게 하나 그거예요. 신호간섭 엔딩.
아 그럼 여태 안 했으니까 난 그러면 세팅 좀 바꾸자.
아, 근데 그거 몰아서 할 수 있어요. <laughs> 그거 몰아서 할 수 있어가지고 그냥 대충 하시면 될걸요?
또 여기야.
어, 본인이 기억이 안 난다.
설마요?
그래도 그건 적어두자. 공 돌릴 때 4명이서 순서대로 돌리는 거.
음, 아, 근데 그거는 어쨌든 그냥 가장 가까운 사람이 받게 되는 거라서, 그냥.
이거 참 마음에 든단 말이지.
뭐 이번에는
음,
그냥
2stack으로 2stack 3, 2, 3, 2, 3대 돌리라고?
어, 한 3, 2에서 4stack 정도 쌓이면은 그냥 바로 다음 사람한테 넘겨서 4명이서 돌리다가 이제 두 번째 공 받으면은 이제 두 명이서 돌리는 거예요.
보스 체력 얼마나 돼요?
그 지난번에 전술 똑같은 거죠?
네. 전술은 똑같은데 이제 저희 4명 쪽에서 이제 좀 빨리 빨리빨리 돌리고. 이게 한,
이것만 적어놓죠. 이거 이 사람들이 이거 헷갈려서 안 밟던데.
자? 알았어.
가서 말 걸어보고 올게.
그래, 남의,
로치님하고 제가 2인조죠 일단 그대로.
네.
오케이.
우리 계단에서 돌리기로 했었지?
네.
네.
야.
아, 계단에서 던지니까 나, 아, 그때 삑사난 것 같은데? 계단에서?
다 맞았어.
아, 계단에서 이 제단까지 오셔야 돼요. 다 안 맞았어. 그리고
응, 그러니까 그거 더 가까이 가서 돌려야겠다 저거.
지금 저 있는 위치가 딱 좋아요. 맞추기.
뭐야, 죽었네.
여기.
어디? 아, 오케이.
죽었네.
접수.
여기서 그냥 앞으로 점프하면서 그 던지듯이 그냥 평상시에 던지듯이 던지세요.
아우, 프레임 드랍. <laughs>
그리고 어차피 뭐냐 공 던지면서 딜하러 다시 쟤한테 가야 돼요, 저 보스한테.
아, 이미 풀린데.
예, 그리고 비쌤 깔고 수호물 깔고 딜해야지.
아, 상공 너무 좋아.
그럼
이제 상공 없는 삶을 생각할 수가 없어.
장고 없는 삶을 사세요, 선생님.
그러면 내년에 데스티니 접으시겠는데요.
<laughs> 내년도 아니라 이번 연도 말 아니에요?
방호 싼다, 쟤.
방귀 뿜어요.
연기 싼다.
거의 내년이죠 뭐. 저 5월자 없어요.
나.
공.
나.
그럼 이제 난 코크 줄 테니까 딴 사람.
저 14인밖에 없어요.
코클 로치님한테 주고, 로치님 저. 아를. 신비님? 신비 어디 계시지?
중앙에
바로 뒤에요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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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그거 일자로 써서 일렬로.
아를님?
그렇게 쓰시면 뭐 헷갈려요.
그거 그렇게 쓰면 안 돼. 일자로 사야 돼.
네, 그렇게 쏘면 안 돼요.
우월자 종자 아직 안.
저 5월자.
전 처음부터
우월자 1.
5월자.
했는데.
우월자 1.
저 5월자.
엘리베이터 4번 내가 밟을게. 나머지 밟아줘.
아, 오케이. 내가 올라간다.
이 우월자 종자가 진짜 버프가 개빡세단 말이야, 생각보다.
오케이, 올라간다.
어이구야. 어이구, 뒤지게 생겼구만.
네모 동그라미. 잠. 영어.
네모 동그라미요?
제가 쳤어요.
네.
제가 쳤어요.
어, 뭐야?
어?
뭐야, 너 죽었어?
아니, 그게 아니라 내가 총 쏠려 했는데 갑자기 내가
저 세모
알을 동그라미.
받아져가지고.
저 네모.
연기 묻힌다?
야, 로치.
열렸어?
저 세모.
000.
세모 열렸어요.
오케이, 열렸다.
세모 열렸, 아니다,
동그라미 열렸어요.
아, 네모 동그라미, 네모 동그라미.
세모 밟고 있어요.
남의 네모로? 오케이.
가고 있어.
아를님하고 제가 딜하러 뭐냐 던지러 올라갈게요.
네. 확인.
다 던졌죠?
나 4번.
네.
공.
공 누구 줄까요?
저 줘요, 저 줘요.
코크님 알을, 알.
아, 남해님, 남해님, 남해님 저 줘요.
순비님이랑 뭔데? 아를님 드릴게요. 아를님.
오케이.
승민이 어딨어요?
중앙에
네, 제가 왼쪽.
발판 활성화해줘요.
엘리베이터 밟자. 3번. 3번 아무나.
3번 갈게. 워록이라 좀 드려.
지금, 그거 돼?
No. 아를님 제가 동그라미.
제가 네모.
됐다.
오케이.
뒤질 뻔했어요.
큰일 날 뻔했네. 나 탐욕 좀 줄여야겠는데.
됐죠?
네, 일단, 엘리베이터 끝났어요.
네.
이렇게 공 돌리는 패턴.
이제 잠복 잡으면 되지?
4인조 계단으로, 4인조 계단으로.
예, 공 돌리기.
계단으로. 남의 너가 먼저 받아라.
<laughs> 너,
나 탐욕 쌓여있어. 아니다, 풀리겠다.
어,
이거 구슬 묻혀서 드릴게요.
확인.
나한테 줘, 나한테 줘.
아니야. 나 탐욕 풀리겠다. 내가 받아.
아, 그래?
탐욕 다 풀렸다. 저 주세요.
아를님.
남의.
보고 준비해, 라인.
네네네. 톰님 이거 다음에 받으셔야 돼요.
지금.
몇 대 줘야 될까?
한 4, 5쯤.
4, 3, 4, 5 그래.
거기 배달 하나 더 들어가요.
형님, 형님.
누구 줄까?
저거, 아, 저한테 줘, 아르한테 줘.
나한테 다시 던지면 안 된대?
다시 줘. 다시 줘.
코크니 아르한테 줘. 코크니 아르한테 주고, 남해가 받고.
지금 남는 사람?
아, 이제 좀 끌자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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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이제 좀 끌자. 이제 좀 끌자. 어.
이제 스민이 저희 돌리는 거죠.
아, 남해는 톰 줘. 남해는 톰 줘. 코크님 몇이에요, 타명?
4.
마지막이에요. 계속 계속.
코크님 줄게. 어, 저 손 들겠는데, 이제?
남해.
준비됐어.
로치님 저거 주워. 이거 누가 주웠어?
어.
뭐야?
아, 던지고 죽었다. 던지고 죽었어. 던지고 죽었어.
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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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다 던졌어요.
오케이, 티타임.
딜타임?
딜타임, 딜타임, 딜타임. 어,
비스템 앞에다 박아요. 제 앞에 피해줘요.
이거 끝나고 얘 앞으로 공 하나 던질 거거든?
<laughs> 얘 체력 진짜
어,
그거 주워서 던지면 돼.
난데. 이제 공 던져요.
다 던지면 돼?
공 던지고 1인당 하나씩, 1인당 하나씩, 1인당 하나씩. 그 다음에 그거 주워 던져.
공을 주워서 어디다 던져요?
어.
쟤한테, 보스한테.
오케이.
000. 아 쉣.
주워, 던졌어.
1인당, 1, 가급적 1인당 하나씩 던져요.
잡았다.
오케이, 끝.
잡았다.
뭐야, 쉽네.
이지하네.
이게 끝이야?
뭐야, 쉽네.
개쉽네.
네, 이게 끝이에요.
<laughs>
도대체 이게 뭐라고?
딜은 제일 차고 넘치네. 구정 빠르게 빠르게 구정 갈래요?
얘들아, 구정? 구정?
부정?
부정?
모인 거 존나 아까운데 구정 가죠 그러면.
뭐야 이거?
부정? 부정 신성까지 해서 고.
아.
지금 몇 시지?
되려나? 되려나?
10시인데? 아, 근데 이제 되지
10시인데 되지 않을까요?
10시 9시, 10시.
않을까? 이 정도면?
나 안 돼. 나 안 될 것 같은데.
기분 이상해.
왜, 뭐 해야 돼?
부정하면은 이제 뭐 다른 데 가야 되기도 하고. 부정하면은 그 환장 퍼즐까지 하니까 아마 너 가는 시간까지 못 맞출 것 같은데?
아, 뭐, 선약 있나 보네.
그것도 있어. 레이드 근데 이거 너무 이지하게 끝나가지고 이건 나도 좀 당황스럽네.
예, 예. 텄네 텄어. 다음에 합시다.
아, 그럼 뭐, 계산하자.
오케이, 끝.
어쩔 수 없지.
끝났네.
이걸 못해서 저번에
이걸 못해서 3 시간 동안 이러고 있던 거야?
이게 사람들이 자고 나면은 머릿속이 깨끗해지나 봐, 잠깐 동안.
그래도 바로.
다들 자고 와서 지금 머릿속이 깨끗해졌어?
근데 우리 사진 안 찍었네?
아, 맞아. 사진 찍어야 되는데.
사진 찍을 가치도 없는 레이.
아, 사진이나 찍읍시다. 다들.
찍어야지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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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식간에 끝나는데?
이거 레이드 소굴이에요 설마?
어, 이거 소굴이야.
자, 다들 한번 위치 맞추고. 자, 조금 더.
예.
저 누구냐? 저거, 로치님 오른쪽. 로치님하고 코크님 완전 오른쪽. 남해도 오른쪽으로.
아, 오른쪽으로?
아, 이쪽이요.
여기요?
아.
그쪽 기준이면은 왼쪽이겠.
아, 니 오른쪽.
그러면 나도 그냥 저쪽으로 갈까?
남해 더 왼쪽으로. 너 기준으로 왼쪽. 너 기준에서 왼쪽.
여기 아니야?
어, 거기. 남해가 좀 더 떨어져야 돼. 거기 안 보여. 머리에 가려져.
그러고 보니까 난 이러고 있으면 되겠구만.
아, 그냥 나 그냥 앉아있으면 되잖아, 앞에.
아예 안 보여, 아예.
최고의 승리자
한
아야,
코크.
이쯤까지 와야 돼.
유후.
최고의 승리자 코크.
오케이. 끝났네.
근데 영지점 일주일 남았는데 코크님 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영지점 일주일 남았네.
<laughs> 됐어 뭐 씨.
제가
됐어 뭐 어차피 뭐 알아서 하겠지.
밀게요. 못 밀면 못 미는 거고.
어? <laughs>
어, 방금 봤어요?
그 혼자 못 미는 게 있어가지고 말하는 거야 우리가.
네. <laughs> 여기 튕겨요?
와.
어, 튕기네.
여기 튕긴 거 맞고 죽었어.
혼자 못 미는 거 어떤 거요?
뭐 오시스의 시련이라든지 그런 것들.
그거는 근데 나중에 하면 되잖아요.
근데 저분 아직 장엄도 안 찍었으셨어?
아니면은 황혼전 마스터.
황혼 아 근데 그건 다 나중에 하면 되잖아요. 언젠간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. 문제는 이제 그거지.
아.
지금 장엄이 안 찍힌 거 아닌가?
기품을 일단 기품을 만들 수 있냐?
코크님?
장엄도 안 됐어요. 장엄 만.